믿기 힘들겠지만 제 사업이 이렇게까지 위기에 빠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작은 실수였습니다. 제가 한 명의 한국인 손님을 무시한 것에서 비롯되었죠. 그런데 그 손님이 유명한 인플루언서였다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부정적인 리뷰로 인해 가게 매출은 급락했고 저는 폐업 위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이 오히려 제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난다라고 합니다. 태국 방콕에서 꽤 잘 나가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죠. 당시에는 솔직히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관광객들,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저희 레스토랑은 항상 바빴고 매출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도 저를 존경의 눈으로 바라봤고 저는 스스로가 성공한 사업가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물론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저 대중문화의 한 흐름일 뿐이라 생각했죠. 태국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도 있었지만 그 수는 중국인에 비해 매우 적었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 가게의 핵심 고객이 될 수는 없다고 단정 지었습니다. 한국 손님? 어차피 몇 명 오지도 않아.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레스토랑에 한국인 한 명이 찾아왔습니다. 깔끔하게 차려입은 젊은 남성이었죠. 처음 그를 봤을 때도 특별히 인상 깊지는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한국 손님에 대해 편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손님이 뭐 대단하다고 그저 지나가는 관광객 중 한 명일 뿐이지 라는 생각을 하며 그를 대했습니다. 그 손님은 레스토랑에 들어서자마자 자리에 앉아 메뉴판을 살펴봤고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이 요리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나요? 혹시 조금 덜 맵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 질문에 저는 짜증이 났습니다. 바쁜 시간대에 일일이 손님의 요구를 들어줄 여유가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냥 대충 처리해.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며 형식적으로만 응대했죠. 손님이 불만을 제기해도 거칠게 사과만 건네며 대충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당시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냥 한 명일 뿐이야. 이런 손님이 뭐 대수라고. 실제로 저는 그 손님이 떠난 후 그 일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매일 수많은 손님이 찾아오니 한 명의 불만은 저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고부터 가게에 이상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 북적여야 할 가게에 손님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엔 비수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니까 조금 한가할 수도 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님의 감소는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손님들이 특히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매출도 급격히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한두 명의 손님이 줄어든 게 아니라 주요 고객층이 아예 사라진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가게 내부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직원들도 한숨을 내쉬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저는 의문이 생겼지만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의 한 직원이 저에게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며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이거 한번 보세요. 저희 가게에 대한 리뷰가 올라왔어요. 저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화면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한국인 인플루언서가 저희 가게에 대해 쓴 부정적인 리뷰가 인터넷에 올라온 겁니다. 그 리뷰에는 그가 겪은 불친절한 서비스와 느린 응대, 음식에 대한 불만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수많은 팔로워를 보유한 유명한 인플루언서였다는 것이었죠. 리뷰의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그 인플루언서가 작성한 리뷰는 단숨에 에스엔에스와 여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고, 그 후로도 가게를 찾는 손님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부정적인 의미로요. 사람들은 저희 가게를 멀리하기 시작했고 매출은 곤두박질 쳤습니다. 가게의 명성은 단 몇 주 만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상황이 이 정도로 심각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폐업 위기에 몰리고 나서야 제가 저지른 실수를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할 방법이 있을까요? 그날 이후로 레스토랑은 점점 더 위태로워졌습니다. 손님들의 발길이 끊긴 것은 물론 가게의 평판은 나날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저희 가게에 대한 부정적인 리뷰는 그저 한 인플루언서의 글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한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심지어 태국을 방문하는 다른 나라 관광객들에게까지 퍼졌습니다. 이제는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서비스가 형편없는 곳, 손님을 무시하는 레스토랑이라는 소문이 돌아버린 겁니다. 매출은 절반 이상 떨어졌고 하루하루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자신감에 차 있던 제 자부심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직원들은 점점 지쳐갔고 매출은 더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레스토랑 문을 닫아야 하나 아니면 어떻게든 버텨야 하나 고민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때 한국인 인플루언서가 남긴 리뷰가 떠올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그 리뷰가 억울했습니다. 물론 제가 그 손님을 제대로 응대하지 못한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내 가게를 이렇게 망가뜨릴 정도로 과한 반응이었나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한국인 손님이 제게 남긴 리뷰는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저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는 단순히 음식 맛이 별로다거나 서비스가 조금 늦었다는 것만을 지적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가 손님을 대하는 태도, 특히 외국인 손님에 대한 편견과 무례한 대응을 문제 삼았던 겁니다. 제가 한국에 대해 관심이 없었고 그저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한국 손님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내가 최고다라는 자만심에 빠져 있었던 거죠. 바로 그것이 문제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돌파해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리뷰를 다시 읽고 그 인플루언서가 남긴 메시지를 곱씹으며 한국 손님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서비스의 개선을 요구했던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경험을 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단순한 친절함이나 빠른 응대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대에 대한 존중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한국에 직접 가서 배우는 것이 문제 해결의 첫걸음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 시장과 한국인 관광객들을 이해하지 못한 채로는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직원들도 저의 결정을 지지했고 저는 한국으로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그곳의 분위기부터 확연히 달랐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인천공항에 들어서자마자 깔끔하게 정돈된 환경, 빠르고 효율적인 시스템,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의 태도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여긴 정말 다르구나 하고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중교통 시스템도 너무 잘 정돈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정해진 질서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웠던 것은 서비스 마인드였습니다. 식당, 카페, 호텔 어디를 가도 한국인들은 손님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심으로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동안 서울 곳곳을 다니며 여러 레스토랑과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많은 레스토랑과 카페에서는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손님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손님의 작은 요청도 세심하게 받아들였고 손님 한 명 한 명을 특별하게 대우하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심지어 작은 카페에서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내 레스토랑이 얼마나 부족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손님을 단순히 매출을 올려주는 존재로만 여겼던 제 태도가 문제였던 겁니다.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지 못한 채 그저 식사만을 대충 제공했던 저의 과거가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동안 저희 레스토랑은 명성에 기대어 손님들을 대했지만 사실 한국에서는 손님 개개인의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이죠. 저는 그 사실을 깨닫고 서비스의 본질을 배우기 위해 더 많은 레스토랑과 호텔, 카페를 방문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국인 인플루언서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단순히 유명한 사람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를 깨달았죠. 그의 목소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고 그가 우리 레스토랑을 어떻게 평가했는지에 따라 우리 비즈니스가 좌우될 수 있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 겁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 인플루언서를 직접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와 다시 만나 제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향력이 큰 만큼 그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를 찾아가 연락을 시도했을 때 솔직히 그는 처음엔 저를 의심하는 듯한 눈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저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깨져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 자리에서 진심으로 사과했고 저의 실수를 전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리뷰 덕분에 제 사업에 큰 위기가 왔지만 그 덕분에 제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의 무례함을 깊이 반성하고 있고 지금도 한국에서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는 잠시 저를 지켜보더니 의외로 따뜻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죠. 그는 자신이 저의 레스토랑을 그렇게 비판했던 이유가 단지 서비스가 불편해서가 아니라 손님에 대한 존중이 없었다는 점을 지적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한 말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될 줄 몰랐다고 하더군요. 그와의 대화는 제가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부탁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저희 레스토랑을 새롭게 바꾸고 있으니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흔쾌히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제가 어떻게 이 기회를 살려낼 것인지, 그리고 그가 다시 방문했을 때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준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인플루언서를 직접 찾아가 사과한 그날 이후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가게를 혁신할지를 논의했죠. 한국에서 배운 서비스 마인드를 적용하고 고객의 경험을 중시하는 가게로 탈바꿈하려고 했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한 일은 직원 교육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손님들에게 기본적인 서비스만 제공하고 그저 빠르게 음식을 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손님들에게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그 세심한 배려를 저희 레스토랑의 핵심 가치로 삼기로 했죠. 직원들은 처음에는 약간 의아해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항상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를 중요하게 여겨왔으니까요. 그러나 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니야. 우리는 손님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해야 해. 그들이 다시 찾아오고 여기서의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말이야. 그렇게 서비스 매뉴얼을 완전히 새로 만들고 메뉴 역시 다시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화려한 요리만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손님 한 명, 한 명의 취향을 고려한 맞춤형 요리를 제공하기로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손님들이 어떤 점에서 만족하고 불만족하는지를 즉각적으로 피드백 받아서 그에 따라 바로바로 대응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건 저 자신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레스토랑을 운영하면서 제 방식이 맞다고 믿었고 다른 나라나 문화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특히 한국 손님들에 대해서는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편견을 완전히 내려놓고 한국 시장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마침내 인플루언서와의 약속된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가 다시 우리 가게를 방문하는 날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그날 아침부터 긴장이 극에 달했습니다. 직원들 역시 모두 바빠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플루언서가 방문한 후의 결과가 이번엔 저희 레스토랑의 생존 여부를 결정지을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저희 가게는 다시 일어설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모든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저는 그날 최고의 메뉴를 준비했고 직원들은 모두가 훈련받은 대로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손님을 맞이하는 방식에서부터 음식을 서빙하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길 바랐습니다. 드디어 그가 도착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카메라를 들고 있었고 그의 뒤에는 몇 명의 스태프들이 따라붙었습니다. 그가 다시 저희 가게를 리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의 한마디가 또다시 저희 레스토랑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었기에 그의 한 동작, 한 표정까지도 신경 쓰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반갑게 맞이하며 과거의 실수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와 사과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변했는지 기대해 볼게요. 이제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인플루언서가 자리에 앉자 저희는 준비한 새로운 메뉴를 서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음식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좋아할 만한 맛과 개인적인 취향을 고려한 요리를 내놓았습니다. 요리를 한 번에 전부 내놓는 것이 아니라 각 요리가 나올 때마다 그 요리에 대한 설명을 더해주었죠. 이를 통해 그가 음식을 더 즐기고 그 과정에서 저희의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점을 둔 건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그가 머무는 동안 느끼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을 미리 조사해 그에 맞춘 특별한 서비스도 제공했습니다. 그의 취향을 반영한 특별한 음료, 그리고 그가 한국에서 좋아한다고 언급했던 몇 가지 작은 요소들을 요리와 함께 담았습니다. 그가 음식을 먹고 차분히 리뷰하는 모습에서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표정으로 음식을 먹었고 그 과정에서 몇 가지 칭찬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이전과는 확실히 다르네요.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든 메뉴가 나간 후 그가 카메라를 켜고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희 레스토랑의 변화를 강조하면서 저희가 어떻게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들였는지, 그리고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어떻게 개선되었는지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두 번의 경험을 했습니다. 한 번은 실망스러웠지만 오늘은 그와 완전히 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이곳은 제가 그때 느꼈던 그 가게가 아닙니다. 이제는 손님 한 명 한 명을 위해 세심하게 배려하는 곳이 되었고, 무엇보다 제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느껴집니다. 이 말을 들으며 저는 그간의 노력이 정당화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직원들 역시 긴장을 풀었고 서로 안도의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날의 리뷰는 곧바로 인플루언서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저희 레스토랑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자 한국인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까지도 다시 저희 가게를 찾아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가 남긴 리뷰 덕분에 저희 가게는 다시 생기를 되찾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리뷰는 단순히 홍보 이상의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저희 가게가 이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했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인플루언서의 긍정적인 리뷰가 올라간 뒤 저희 레스토랑은 마치 새로운 전성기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리뷰 영상은 순식간에 조회수가 폭발했고, 그가 소개한 저희 레스토랑은 다시금 화제의 중심에 서게 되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일시적인 반짝 인기가 아니었습니다. 인플루언서의 리뷰에는 가게의 변화와 성장 과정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단순한 음식 경험을 넘어 한 레스토랑의 변화와 혁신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단순히 메뉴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고객의 피드백을 듣고 진정으로 변화를 이루어낸 곳입니다. 저는 그 노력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의 이 한마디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저희는 이 신뢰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태국 내에서도 저희 레스토랑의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고객의 의견을 반영해 성공적으로 변신한 레스토랑이라는 주제로 언론에서 다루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 가게를 찾아왔죠. 특히 한국인 손님들의 방문이 다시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잃었던 고객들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들은 인플루언서의 리뷰를 보고 찾아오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저희가 변했다는 점에 흥미를 느낀 것이었습니다. 정말 달라졌는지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다행히도 저희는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통해 더 큰 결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그간 한국 손님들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그들이 무엇을 원하고 좋아하는지 알게 되면서 한국 시장에 직접 진출할 결심을 하게 된 것이죠. 사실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한 사건 이상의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저희에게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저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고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 동반자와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지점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도 크고 걱정도 많았지만 저희 레스토랑이 이미 한국인 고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얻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가게를 소개해준 인플루언서와 다시 한번 협업하기로 했죠. 그는 흔쾌히 저희의 제안을 받아주었고 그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한국 진출 소식을 알렸습니다. 이번엔 태국이 아닌 한국에서 만나요. 이제 한국에서도 이 레스토랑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 말 한마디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감을 품고 저희 가게의 한국 진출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한국에 있는 첫 번째 지점이 서울 강남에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 내에서도 가장 트렌디한 장소로 손꼽히는 강남에서 저희 레스토랑은 성대하게 오픈 행사를 열었죠. 인플루언서는 물론이고 많은 한국의 유명 인플루언서들과 셀럽들이 저희 오픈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첫날부터 손님들은 대기줄을 서며 기다렸습니다. 저희가 태국에서 제공하던 그 특별한 경험을 한국에서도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모든 디테일을 신경 썼습니다. 음식의 맛은 물론 서비스의 세심함과 고객 맞춤형 경험을 위해 한국 손님들의 문화와 취향에 맞춘 특별한 메뉴도 선보였습니다. 오픈 후 첫 주 만에 예약이 꽉 찼고 언론에서도 저희 레스토랑의 성공적인 한국 진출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태국에서 온 특별한 맛과 경험, 이제 한국에서 직접 느껴보세요. 이런 타이틀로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고, 저희는 단순한 레스토랑을 넘어 문화와 경험을 파는 곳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희 레스토랑이 제공하는 정성과 배려는 한국 손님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나 손님 개개인의 취향에 맞춘 서비스는 한국의 개인 맞춤형 서비스에 대한 요구를 만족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인플루언서와의 지속적인 협업은 저희의 브랜드를 더욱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주기적으로 저희 레스토랑을 방문해 그때그때의 새로운 변화를 소개하며 꾸준한 리뷰를 올렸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꾸준히 새로운 고객들을 맞이할 수 있었고, 그들은 저희 가게의 충성 고객이 되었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위기는 언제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처음엔 단순히 한국 손님을 무시한 작은 실수가 레스토랑의 폐업 위기까지 몰고 갔지만, 그 위기를 통해 저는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깨달음 덕분에 저희 가게는 더 성장할 수 있었고, 나아가 한국에 진출하여 더 큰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과거의 저 자신을 돌아보면 부끄럽기도 하지만 그때의 실수가 있었기에 지금의 성공이 있었다는 걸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한국 손님들을 무시했던 것이 오히려 성장의 발판이 되었고, 그 손님 덕분에 저희 가게는 더 나은 곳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레스토랑은 더 많은 나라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한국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 아시아와 전 세계로 뻗어나갈 꿈을 꾸고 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잊지 않을 교훈은 단 하나입니다. 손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피드백을 진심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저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임을 이번 경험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와 함께 이 모든 여정을 걸어온 인플루언서와 고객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